You think 돼야 되죠? 1, 2, 3번 보내버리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why가 앞에 가더라도 뒤에 있는 거는 반드시 어순이 어떻게 돼야 돼? 동주야, 주동이야?
주동.
주동이죠? 그러니까 are these가 아니고 these things are happening이죠.
This.
그죠? 그러니까 답은 4번입니다. 알겠습니까? 요것만 이해하면은 요거 틀릴 일 없겠네. 아, 여기서 또 보기가 겁나 많아지네. 빨리 보자. 빨리 보자. 자, A번 Do you know where 의문사 she visited 주동 어때? 맞아, 틀려? 맞지? 동그라미. B번 Let me know 알려줘. How much는 잘 썼는데 is one이 아니고 is가 뒤로 가야죠? One slice of cheese is가 돼야 돼. is 뒤로. C think인데 who가 지금 뒤에 있죠? Who do you think? 그 다음 D 여기서 의문사 how가 중요하다고 했지. How는 뒤에 형용사 부사 있으면 바로 뒤에 써준다고 했지. 근데 long이죠. 뒤에 있잖아. 그러니까 how long giraffes live가 돼야 돼. 오케이. 2번은 딱 봐도 틀렸지. When did가 아니고 when you saw. 그 다음에 F는 좀 생각해 봐야 돼. 얘들아, 봐봐. 해석을 하면 그는 두려운 새끼다. 두려운 남자다. 뭐 하기에? 그녀에게 진짜 무엇이 일어났는지 말하는 게. 근데 여기서 해석은 그가 무서운 사람이라는 게 아니고 그가 그녀한테 그거를 말하는 거를 무서워한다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사람의 감정이잖아. 그러니까 scaring이 아니고 scared가 돼야 돼.
2.
좀 응용 문제입니다. 알겠습니까? 네, 정답은 몇 개요? 한 개밖에 안 되네요.
한 개.
90번 갑니다. 옳은 문장끼리. 야, 이거 딱 보면 딱 나와야 돼 이제. A번 어디가 잡혔어? Is she가 아니고 she is. 그 다음에 B번 얘들아, B번 별표. 이거 중요해. 이거 중요한데 왜 중요하냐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좀 실생활에서 알아야 될 영어입니다. 이거 해석을 다현이가 해볼까?
너 여기 왜 왔는지 말해줄 수 있어?
어우, 김다현 너 해석 왜 이렇게 잘하냐?
아이고, 알려?
쟤는 공부 아, 알렸어 이거? 나 알렸어?
아니, 원장쌤.
아니, 알려주셨어? 어. 그 뭐지? 미드 같은 거 보면은 내가 만약에 수진이랑 오늘 예린이 생일 파티야. 그리고 수진이 예쁘게 입고 나도 멋지게 입고 딱 왔어. 근데 난 수진이 온지 몰랐어. 그래서 야, 너 여기 왜 왔어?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그때 만약에 내가 수진이한테 Why did you come here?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이유니까. 근데 이렇게 물어보면 수진이가 나한테 한번 째려보고 갈 겁니다. 대답도 안 하고. 약간 싸우자는 거야 이거. 진짜야? 약간 aggressive 하면 Why did you come? Why did you come? 하면 도대체 왜 왔어? 왜 온 거야? 이거야. 보통 공항에서 우리 입국 심사 갈 때 있죠. Why do you come to Korea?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 좀 정색 때리면서 하는 거야. 근데 좀 완곡한 표현이야. What Brings you here. 직역하면 무엇이 데려왔니? 너를 여기에. 무엇이 여기를 너를 데려왔니? 그러니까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데 이게 좀 더 완곡한 표현이라고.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 지금 what은 의문사인 동시에 주어야. 무엇이. 이거 맞는 문장이에요. 그래서. 알겠습니까? B 맞는 거죠. B 맞는 거야. 그 다음에 3번은 어디가 잘못됐을까? 아니, C 어디가 잘못됐을까? 이거 좀 어려워. 잘 봐봐. C. 안 보이지? 자, 근데 해석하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너는 아니? 누가? 이거 햄 최 몇 아니야, 이거? 햄버거 최대 몇 개?
네.
가장 많은, <laughs> 누가 가장 많은 햄버거를 먹었는지죠. 그럼 주어가 누구야? Who잖아, who. Who. 의문사가 주어 무슨 취급하는 거야? 단수 취급하는 거야.
지금
의문사가 주어 무슨 취급한다고? 단수. 그러니까 it에 뭐를 붙여? S 붙여야 돼.
S.
중요해, 안 중요해? 나 같으면 이런 거 시험 내. 어? 뻔한 거 안 내. 주동, 의주동 모르는 사람 어딨어? 초등학교 4학년도 알아, 그거. 그지? 4, D. 그녀는 나한테 말하지 않았다. 그녀의 이름이 무엇인지. What her name was. 무슨 완벽하죠. 그죠? 맞는 거. 그 다음에 E. Do you know? 너는 알고 있니? Judy can play the guitar. 주디가 기타 칠 줄 아는 거. 인지 아닌지 너는 알고 있니? 어때?
맞아요.
괜찮죠? 그래서 맞는 거니까 뭐야?
3번.
B, D, E냐? 응. 92번. 아, 많다, 많다. 빨리 보자. 자, A번. Did Minho do가 아니라 What Minho did.
네.
B는 맞는 거고. 그 다음에 C. 나는 궁금하다. 얼마나 네가 여기에 머무를지. 맞는 거죠? 어, 너무 잘 썼어. How long. 그죠? D는 뭐가 잘못됐을까? 기본에 충실해. 기본에. 기본. 어순에만 너무 꽂혀있지 말고. 기본.
S.
그래, 야, start에다 S 안 붙이냐? 주어 movie잖아. 단수잖아. 그죠? 얘들아, 어순에만 꽂혀가지고 단수 복수 이런 거 놓지 마. 어? 큰일 난다. D는 think잖아. 그럼 어순 어떻게 돼야 돼? Who do you think can solve the problem이 돼야 돼. 알겠냐? 마지막이야.
94, 96 질문.
56번.
94번은? <laughs> 그래, 끄덕끄덕. 빨리 해줄게. 빨리 끝내줄게.
네?
94, 96 하면 끝나잖아.
어.
어. 자, 94번. 어법상 어색한 것끼리요. 어색한 거 틀린 거 고르라는 거죠. A번. 나는 몰라. That 이하를 그녀가 미팅에 올지 안 올지 or not이잖아. Or not이랑 that은 같이 쓰면 안 돼. That을 뭐로 바꿔야 돼? If나 whether로. B는 너무 잘 썼죠? When your birthday is. C도 너무 잘 썼죠? When we will meet. 의주동 너무 잘 쓰고 있어. 근데 D는 who did drew this가 아니고 did drew라고 굳이 쓸 필요가 없잖아. Did를 빼버리면 되죠. 그지? Did 왜 써, 거기다가? Who drew this 하면 되잖아. 그지? E. 나는 모른다. 누가 is telling the truth. 사실을 말하고 있는지. 너무 잘했죠? In F는 think인데 why가 뒤에 있지? 앞으로 보내야 된다. 그 다음에 96번에 다른 건 다 괜찮은데 얘들아, A번이 좀 헷갈렸을 겁니다. A번이 좀 헷갈렸는데 이거 왜 그러냐면 지금 동사가 guess잖아요. Guess라서 조동사 앞으로 보내야 될 것 같지만 지금 여기서는 can you guess죠. 조동사일 때는 앞으로 안 보냅니다. 네, 조동사일 때는 앞으로 안 보내요. 그러니까 조동사가 do you guess면 앞으로 보내는 게 맞는데 can이나 may나 이런 조동사가 있으면 의문사 앞으로 안 보내. 그래서 A번은 맞는 거예요. 이 어순이. Can you guess why they do this? 이거 맞는 거야. 알겠지? 응, 그거 조심. 근데 시험에 안 나올 거예요. 딴 거는. 딴 거 안 나와. 신경 쓰지 마. 자, B번은 do you suppose 밑줄 suppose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되지. 어떻게 써야 돼? What do you suppose 써야죠.
2,
다음 C. When is the class over가 아니고 when the class is over죠. 잘못됐죠? D도 how did she help, help가 아니고 how
C,
she 또 바로 오면 안 되지. 뒤에 형용사 부사 있는지 확인. 뭐 있어? Often 밑줄 often 자주 있잖아. 그럼 어떻게 돼야 돼, 어순? How often she helped me가 돼야 돼.
O, C, L.
그거 조심. 그 다음 E. 그녀에게 물어보자. 그 사진 속에 있는 남자가 the man is 누군지. 잘 했죠? 그죠? 맞는 거야. F. 나는 모르겠다. 확신하지 않는다. 그가 언제 공항에 도착했는지. 괜찮지? G. 나는 몰랐다. 어떻게 내가 그 문제를 상황을 다뤘는지. 괜찮지? H는 think인데 why가 뒤에 있지? 안 된다고 해. 알겠냐? 어.
동생 숙제 내주셨어요?
네.
숙제 다 썼어? 뭐냐 숙제?
230에서 248 홀수. 210, 213에서 215, 219에서 223이요.
219는 뭐지? 아, 뭐 교복? 그래 뭐, 그래 뭐. 응. 다음 시간은 시험은 6과 본문 출포? 맞어요? 고생했습니다.